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또박입니다. 자, 드디어 구백삼십삼 회 신로또 시작합니다. 일요일 자리에요. 신로또 첫 번째 구매, 두 번째 구매, 세 번째 구매, 일요일 아침에 일찍 구매한 겁니다. 자, 신로또는 대박집이기 때문에 당연히 제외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 번호, 이 번호 다 지우고 남은 번호가 팔 수, 여덟 수가 남았습니다. 제외수가 되겠어요. 자, 세 번째까지 거 다 지우고 나니까 이십일, 이십팔, 삼십칠이 완제수가 됩니다. 어쨌든 이건 완전한 제외수, 완전한 제외수가 되고요. 일반적인 제외수 여덟 수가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자, 단번대가 없습니다. 멸이에요. 십 번대 십삼 번, 이십 번대가 이십일, 이십팔, 삼십 번대가 삼십이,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사십 번대가 사십일. 깔끔하게 남았죠? 팔 수, 팔 수가 남았는데, 여기서 이제 흐름을 보면 삼십 번대가 약, 이번에는 약하게 많이 나왔다는 거는 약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 왜냐? 이건 제외수기 때문에, 제외수기 때문에 약하게 보는 거예요. 단번대 강하게 보여줍니다. 일 순위, 그 다음에 십 번대 이 순위, 사십 번대 삼 순위, 그리고 이십 번대가 사 순위 이렇게 되고요. 삼십 번대는 오 번으로 약세, 굉장히 약하게 나오는 거예요. 자, 흐름은 이제 이렇게 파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번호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까지 이어주는 번호가 있습니다. 이 많지 않은 숫자에서 연번호가 삼오, 삼육, 삼칠 나왔어요. 자, 지난번에도 연번호가 분명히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제가 구간을 사십 번대를 잘못 잡았어요. 근데 당번은 삼십육 번을 그대로 잡고서 고정수를 잡고서 바로 이었어야 되는데 연번은 분명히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었습니다. 천냥 분석하면서 연번이 이상하네 이상하네 계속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연번이 좀 현재까지는 마음에 걸립니다. 자, 구백삼십삼 회 신로또 일요일 자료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구백삼십삼 회 쪽박편입니다. 안산 쪽박과, 어, 안산 중박, 쪽박인데 이제 중박으로 승격시켰어요. 왜냐면은 이건 대박집에 가까워요. 일 등이 아직 안 났기 때문에 그냥 중박이라고 표현한 것 뿐이에요. 그리고 용인 쪽박집 구매를 했습니다. 자, 먼저 안산 거 볼게요. 번호 다 지우고 남으니까 십이 수가 남았습니다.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단번대가 삼, 십 번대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야, 이거 뭐 쫙 이어지네요. 그래서 연번호가. 자, 그리고 이십 번대 이십팔 번, 삼십 번대 삼십, 삼십칠, 사십 번대가 사십, 사십이, 사십삼 번. 총 십이 수가 남았습니다. 십이 수가 남았는데, 여기서 이제 이거는 예상, 그 예상수를 보면 안 돼요.
제수로 보셔야 됩니다. 이거 빨간 폰이 지금 다 돼서 이제 또 돈 달라고 하네요. 자, 이건 제수로 보는 거예요. 이거는 대박성이 가깝기 때문에 제외수로 봅니다. 신로또하고 비슷하게 보시면 돼요. 이거는. 그리고 용인 쪽박 예상수가 됩니다. 예상수. 예상수가 되는 거예요. 자, 총 무려 십육 수가 남았어요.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이번에. 자, 단번대가 일오칠, 십 번대가 십, 십사, 십칠, 십팔, 십칠, 십팔. 이것도 자꾸 연번호가 자꾸 눈에 보여요. 이십 번대가 이십삼, 이십팔, 삼십 번대가 삼십오, 삼십팔, 삼십구 연번호 이렇게 이어지죠. 사십 번대가 사십, 사십일, 사십삼, 사십사 이렇게 연번호가 많이 나옵니다. 여기는 쭉 이어지는 거고요. 연번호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여기도 이어지고요. 자, 연번호 진짜 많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뭔가가 연번호가 있긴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이거는 예상수가 되는데 십육 수 굉장히 많이 남았죠. 그리고 이제 흐름을 보면, 어, 흐름을 보면 여기서는 또 십 번대가 약해요. 아까는 신로또에서는 삼십 번대가 약했는데, 어, 그리고 여기 십 번대가 약해요. 그리고 용인 쪽박에서는 이건 나오는 예상수기 때문에 많이 나온 번호가 사십 번대가 강하게 느껴집니다. 사십 번대 진짜 강해요. 그리고 십 번대 적당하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단번대 삼십 번대, 이십 번대가 약하게 나오고요. 사십 번대 이번에 강하게 나옵니다. 강하게 보여지는 거예요. 자, 다음번에는 여러분이 드디어 기다리시던 금손, 똥손, 천냥 분석입니다. 천냥 분석 자료 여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시트님입니다. 시트님. 일 번, 삼 번, 팔 번, 구 번, 십칠 번, 이십일 번, 이십이, 삼십오, 삼십칠, 사십일 번 십 수가 남았습니다. 십 수. 자, 교환님입니다. 교환님. 일 번, 사 번, 오, 육, 십이, 이십오, 이십육, 이십구, 삼십삼, 삼십오, 삼십칠, 사십일, 십이 수 그대로 남았네요. 자, 지난 회차에 구백삼십이 회차 때는 우리 금손팀에서 완전히 재수가 됐습니다. 여기서 육수가 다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때는 성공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번호를 잘 못 잡아가지고, 어, 실패했습니다. 자, 로또 투망님입니다. 육, 칠, 구, 이십이, 이십사, 이십팔, 이십구, 삼십일, 삼십이, 삼십사, 삼십칠, 삼십팔. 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어집니다. 연번호가 계속 이어지는 거 있, 있어요. 여기도 사, 오, 육이 쭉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음, 이십오, 이십육 이렇게 이어지고 있고요.
연번호 지금 뭔가 좀 나올 것 같긴 해요. 그쵸? 팔 번, 구 번 딱 이어지고 있고요. 천냥짜리는 별로 많이 나오지 않았는데 이어, 연번호 이어지는 거예요. 자, 다음은 돌전기 골전님, 돌전기 골전님. 자, 십일 수 나왔어요. 오, 십일, 십이, 십오, 이십이, 이십칠, 삼십이, 삼십사, 삼십칠, 사십이, 사십오 번. 총 십일 수입니다. 자, 금손팀의 마지막 주자 좋은 하루님입니다. 역시 십일 수. 육, 십사, 이십, 이십일, 이십사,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삼십삼, 삼십오, 삼십육. 연번호가 자꾸 자꾸 등장합니다. 연번호, 여러분, 여러분 연번호 꼭 눈여겨보세요. 자, 다음에는 똥손팀입니다. 똥손팀. 필출라인님, 항상 오늘도 이번에도 일 등으로 먼저 주셨어요. 자, 십일 수가 나왔어요. 일, 사, 오, 육, 십이, 이십오, 이십팔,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육 번. 십일 수. 이거는 이제 금손팀은 제외수가 되겠고요. 똥손팀은 예상수가 됩니다. 예상수. 이제 이걸 지우고 남은 번호는 바로 나, 나올 거고요. 똥손팀 지우고 남은 번호가 예상수가 되는 거예요. 자, 필출라인님 십일 수가 됐고요. 이짱군님 육, 칠, 십삼, 십사, 이십팔, 삼십, 삼십일, 삼십팔, 사십일, 사십이, 사십사. 역시 십일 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완제만 돼준다면 뭔가 일이 크게 큰일 터져요 한번. 자, 오뚜기님, 오뚜기님 일, 이, 사, 오, 칠, 십이, 십칠, 이십삼, 삼십일, 삼십육, 사십이, 십일 수. 자, 똥손팀은 계속 십일 수예요. 이제 이렇게 나오고요. 연번호가 분명히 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연번호. 연번호가 잘 나오네요. 육 번, 칠 번, 그리고 사십일, 사십이, 삼십, 삼십일 번. 연번호, 연번호 여러분 연번호 꼭 지켜보세요. 이번에 연번호 분명히 나올 것 같습니다. 연번호가. 자, 이제 보명이 아빠, 똥손팀의 마지막 주자, 로또 방송 하시는 분이죠. 로또 백이. 로또 백이라는 닉네임이, 닉네임으로 로또 방송을 합니다. 자, 십이 수 나왔어요. 유일하게 똥손팀의 십이 수. 일, 칠, 팔, 십이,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이십육, 이십칠, 이십구, 삼십사, 사십일 번. 칠, 팔 나오고요. 이십일, 이십이 나오고요. 이십육, 이십칠 나오고요. 자, 이번에 연번은 분명히 한 구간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 번호를 금손팀 다 지우고, 이 번호 지우고 남은 번호, 그리고 똥손팀 다 지우고 남은 번호 함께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금손팀의 번호가 나왔습니다. 십일 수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제외수, 제외수가 되는 거예요. 십일 수 제수 그대로 가져가도 됩니다. <clears throat> 이 번, 십 번, 십삼 번, 십육 번, 십팔 번, 십구 번, 이십삼 번, 삼십 번, 삼십구 번, 사십삼 번, 사십사 번은 제수가 되겠습니다. 자, 똥손팀 아까 그 번호 다 지우고 나니까, 나니까 십육 수가 남았어요. 이거는 예상수가 됩니다. 예상수 삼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팔, 십구, 이십, 삼십삼, 삼십오, 삼십칠, 삼십구, 사십, 사십삼, 사십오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clears throat> 자, 연번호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연번호 있습니다. 분명히 연번호 있어요. 자, 십육 수가 남았습니다. 이거는 예상수가 되는 거예요. 자, 십육 수 예상수인데 어떻게 열여섯 개가 나오는 걸로 다 조합하다 보면 한도 끝도 없겠죠. 그쵸? 그래서 이걸 또 역시 신로또 거를, 어, 대박매장 거 신로또 이상 보이죠? 지워야겠죠? 완제수니까 이걸 지워야겠습니다. 자, 똥손팀의 번호를 여기서 지워보겠습니다. 자, 십삼 번, 십삼 번이 있나요? 없습니다. 이십일 번도 없고요. 그리고 이십팔 번, 이십팔 번도 없어요. 삼십이 번, 삼십이 번 없습니다. 삼십오 번 하나 있습니다. 하나 지워져요. 그리고 삼십육 번 없고요. 삼십칠 번이 지워집니다. 사십일 번이 없습니다. 현재 두 수가 지워졌어요. 십육 수에서 십사 수가 됩니다. 십사 수. <clears throat> 자, 그리고 금손팀 것도 지워줘야겠죠. 당연히 이건 제수니까. 그쵸? 뭐 지난번에 먼저 이걸 했는데 이번에 거꾸로 한번 해봤어요. 장난치려고. 자, 이 번 없습니다. 십 번도 없고요. 십 번 있네요. 여기 십 번 이렇게 지워집니다. 십삼 번 없고요. 십육 번 지워집니다. 겹쳐지는 수 십팔 번 지워지고요. 자, 많이 지워집니다. 십구 번도 지워져요. 이십삼 번 없습니다. 삼십 번, 삼십 번도 없고요. 삼십구 번 지워집니다. 자, 막 지워져요. 사십삼 번도 지워지고요. 사십사 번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되면 몇 수가 남았나요? 정리해 볼게요. 삼 번과 구 번, 십일 번, 번호 잘 안 보이네. <clears throat> 자, 진하게 쓸게요. 삼 번, 구 번, 십일 번, 십오 번, 이십 번, 그리고 삼십삼 번, 사십 번, 사십오 번. 팔 수가 남았습니다. 팔 수. 자, 팔 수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여기서 또, 어, 어떻게 당번을 찾아내느냐?
아, 이제 머리 아픕니다. 당번을 찾아내기가 굉장히 머리 아파요. 자, 용인 쪽박 편에서는 이건 예상수가 된다고 했었죠, 여러분. 예상수. 이 예상수를 여기서 겹쳐진 수가 있으면 당번이 되는 거예요. 자, 단번대가 일오칠 없습니다. 십 번대가 십, 십사, 십칠, 십팔 없습니다. 이십 번대 이십삼, 이십팔 없네요. 삼십 번대 삼십오, 삼십팔, 삼십구 없어요. 사십 번대가 사십 번, 사십오 번 없고요. 사십 번 딱 한 수가 들어가네요. 참나 진짜 어렵네. 이번에도 예상수를 고정수는 한 두 수, 세 수 잡아줘야 되는데 이번에도 고정수가 한 수밖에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 사십 번이 고정수가 되겠습니다. 고정수는 사십 번, 사십 번입니다. 자, 이렇게 보이셨죠? 사십 번. 이번에는 무조건 고정수 사십 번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나왔는데 이번에 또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약한 모습은 안 보입니다. 무조건 맞다고 생각하고 밀어붙이는 로또박입니다. 저는 사십 번 나옵니다. 그리고 가져갈 겁니다. 자, 사십 번을 고정수를 중심으로 한 반조합수, 반조합수, 삼 수, 사 수, 오 수 자동 반조동을 돌릴 수 있는 자료는 우리 가입자분들과 금손팀, 똥손팀께 따로 조합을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구백삼십삼 회 천냥분석과 종합편 동시방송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회차 고정수 사십 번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